아, 나도 어렸을 때는 막 밖에서 소주 먹고 친구들이랑 이러면은 남자들이 그렇게 번호 뜬다고 말을 많이 걸었는데 니네 때문에 요즘은요, 어? 밖에 나가서 술 먹잖아? 그러면은 야, 쟤 셀린가? 아닌가? 야, 셀리 맞는 것 같아. 이거라든지 와, 뭐야! 나 너네 방에 풍선 쐈어! 이러거나 야, 셀리다! 야, 별창! 저도 이 방송하기 전에는 남자들이 그렇게 연락처도 물어보고 했는데 요즘은 뭘... 근데 끼가 엉망이라고요? 아, 진짜 너 나 일 대일로 있으면 너 나한테 반해서 못 나올걸? 지금 사람들이 많아서 내가 끼를 못 부리는 거지. 제가 끼만 부리면 난리가 나요. 장난 똥까마 진짜. 끼를 이렇게 좀 이렇게 잠재해두고 있는 것 뿐이야. 아, 진짜 네가 날 아니? 어이없다 진짜. 아니? 아유, 제가 끼 부리면요 여러분들 통장 있잖아. 적금 부어놓은 거 있지. 그 은행 가서 깬 다음에 여기 열혈 드실 분들이에요. 아, 진짜 여러분들, 어, 적금 깨질까봐 내가 입 꽁 닫고 좀, 어? 그냥 소소한 풍선에 만족하면서 이렇게 살고 있으니까 만만하냐? 차 판다니까 니네 차 팔고 통장 깨고 난리 난다고요. 아, 진짜 뭘 모르는구나. 국제 경제 때문에 끼를 안 부리시는 겁니다. 맞아, 맞아. 그치. 아무래도 내 적금은 안 깨지. <laughs> 팬가입만 좀 해주시면 안 돼요? 아, 백 원인데? <laughs> 오빠들, 네. 적금까지는 안 바래도 팬가입 백 원인데. <laughs> 좀 부탁 좀 드릴게요.